세금으로 해외 관광, 공공기관 감사들의 외유성 출장 추적, 세계 감사인 대회 참석이라더니 실제로는 관광 코스? 비즈니스석 타고 나이아가라 관광까지 혈세로 떠난 해외여행, 그 진실은? JTBC 단독 보도에 따르면 한국 공공기관 상임감사 120여 명이 최근 캐나다 출장 중 관광 일정을 즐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공식 일정표엔 관광이 없었지만 비공개 일정표엔 디스틸러리 거리, 나이아가라 폭포, 아웃렛 방문까지 가득. 혼블로어 크루즈, 젖을 수 있으니 편한 복장 권장. 사진 공유 금지, 외부인 대응 금지. 버스 두 대로 나눠 관광. 마치 첩보작전처럼 철저하게 숨긴 일정표. 공항 도착 직후 회수된 종이들. 이들은 정말 몰랐을까요? 아니에요. 저는 안 갔어요. 호텔에만 있었어요. 하지만 단톡방 응답은 1번 참석 줄줄이. 국민세금 800만 원씩. 비즈니스석 탑승. 감사들이 감사를 무시? 공공기관의 상임감사 대부분은 윤석열정부 하에서 임명된 인물들. 그중 다수는 임기를 앞두고 외유성 출장, 국민 혈세로 간 감사여행, 도대체 누가 감시합니까? 이대로 넘어가선 안 됩니다. 지금 바로 공유하고 알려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세금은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정의의 목소리에 힘을 주세요.